안녕하세요. 중국 창업연구소 CSI 중국 비즈니스 메신저 김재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11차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통에도 기승전결이 있다입니다. 몸과 마음에서 느끼는 고통의 순간을 비교하기가 그렇지만 모두 자신의 멘탈을 통해 그 고통의 순간들을 이겨내야 그 이후가 순조로울 겁니다. 실생활에서 느끼는 일이지만 등산, 수영, 러닝머신 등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다다를 때 도저히 참기 힘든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에서 이제 그만하고 포기하려는 유혹이 제일 강하게 다가오는데요. 만일 그 시기를 못 버티고 포기하면 정상의 맛을 못 느끼죠. 그러나 그 순간을 버텨내면 점점 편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마음의 고통도 거의 같습니다. 어떤 두려움에 대해 미리 겁을 먹고 초기부터 긴장할 때 얼굴이 질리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고통이 다가오고 시작되면 점점 고통도 약해지는 것을 경험해 봤을 겁니다. 고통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 가중치가 매 순간 달라지는데요. 고통의 최초 가중치와 고통의 마지막 가중치는 완전히 다릅니다. 고통의 한복판을 지나 마지막으로 갈수록 가중치는 작아지는 거죠. 이렇듯 고통에도 이야기처럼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존재하듯 많은 고통 또한 존재합니다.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끼지만 이야기 때문에 인생을 망치지는 않습니다. 고통 또한 똑같습니다. 고통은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하지만 고통 때문에 인생을 망친다는 건 어불성설인 거죠. 오늘 가져온 세 가지 핵심 문장입니다. 첫째는 고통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 가중치가 매 순간 달라진다. 둘째, 고통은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하지만 고통 때문에 인생을 망친다는 건 어불성설이다. 셋째, 지금 고통스러운가? 지금 당신이 고통의 어느 지점을 통과하는지 살펴보라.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 보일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습관 챌린지를 함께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